홀딩 계셨는데
예. 전사하신 분들 계시고, 예.
아, 이분이요? 아, 아.
마지막으로 지금
오늘이 유월 이십사일인데 내일이 육이오, 어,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가 이제 칠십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전쟁기념관에 오면 우리 육이오, 어, 한국전쟁에 대한민국을 지켰던 영웅들의 어떤 영혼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와서, 어, 우리 전쟁 영웅들, 대한민국 지켜준 전쟁 영웅들을 추모하고 그분들 흔적을 오늘 기억하고 그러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같은 한반도인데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우리 아이들과 또 같은 민족 동포인데 지금 북한에서 태어난 아이들, 그 얼마나 운명이 이렇게 어디에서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어, 엇갈리는지, 그게 지금, 어, 제일 잘 보여주고 있는 게 우리 분단의 현실이라고 생각하고, 얼마 전에 그 일병의 귀환, Taking Chance라는 영화를 이렇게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라크에서 전사한 해병의 시신을 비행기에서 육로로 이렇게 집에 가족들한테까지 모셔드리는 일종의 그 다큐멘터리 영화였는데요. 제가 그 영화 보면서 굉장히 감동을 받고, 그 영화를 보면서 국가의 영혼, 국가의 정신, 이게 뭐냐라는 생각을 늘 평소에 많이 해왔고, 우리 전쟁 영웅들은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모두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분들 아닙니까? 그분들한테 우리가 어떻게 예우를 해드리고 어떻게 보답을 해드리느냐, 이게 저는 국가의 혼, 영혼, 국가의 정신이라고 늘 생각을 합니다. 추모식에 제가 꼭, 어, 빠지지 않고 참석하고, 그렇게 자꾸 그래야 제가 그분들을 평생 이렇게 기억하면서 그분들이 지켜준 나라를 우리가 얼마나, 어, 정말 좋은 나라로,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드느냐, 그게 남은, 살아남은 자들의 의무라고 늘 생각합니다.
연평도 포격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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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때 의원님이 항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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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아버님 혼자 오셨어요? 문광욱, 예? 아, 예, 예,
온 김에 이제 우리 아들 흔적 좀 보고 가요.
예. 아이고, 그러셨구나.
예.
아이고, 예.
항상 오실 때마다 통화해 주시고.
아닙니다. 예. 예, 아이고, 예, 잘 다녀가시고, 어머님은 잘, 그, 광욱이 어머님 잘 계시죠?
예, 예, 예.
예, 예.
저희 집에도 지금 의원님 오시고 우리 와이프 찍어서
아이고, 예, 예, 예. 광욱이 어머님한테 안부 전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또 뵐게요. 예, 아버님 잘 다녀가십시오.
예, 예.
예. 여기 근무하시는 분인 줄 알았더니, 문광욱 일병 아버님, 연평도 포격에서 돌아가신 전사자가 두 분 있었는데, 서정우 하사하고 문광욱 일병, 문광욱 일병 아버님, 어머님은 연평해전 때 늘 뵙던 분들이, 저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외교 안보는 나라가 죽느냐 사느냐 문제고요. 나라가 죽느냐 사느냐라는 거는 국민들 한 분 한 분의 그 생명하고 직결된 겁니다. 한국전쟁 때 우리가 만약 패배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어 있겠습니까? 예컨대 진보다 그런 분들은 그러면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이 국가방위, 국방을 안 할 거냐. 저는 오히려 그렇게 반문하고 싶을 정도로 어, 그런 식의 이념을 갖다 붙이는 데 대해서는 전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저는 늘 북한하고도 핵 문제나 미사일 문제나 문제 해결을 위한 대화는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북한이든 중국이든 일본이든 누구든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자주국 방역, 그거는 뭐 언제든지 우리가 갖고 있어야 한다. 무슨 보수 진보를 붙이는 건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분들이 예. 수고 많으십니다. 큐알 체크할까요? 아, 예, 온도 체크할까요? 좀, 예. 예, 수고 많으십니다. 옛날에 그 이명박 대통령께서 그 천안함 직후에 그 하셨을 때가 여기서 하신 거예요.
예. 예, 여기서 했습니다. 요 바로 앞에서.
예, 예. 딱 그런 것 같으네요.
예.
예. 이 벽이구만요, 여기.
예, 예, 기동은
오늘 너무 실례 많았습니다.
아닙니다, 의원님.
예, 나중에 또 기회 있으면 또 오겠습니다.
예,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예, 근무 잘하시고 너무 반갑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의원님, 예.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음, 공동체는 뭐 내 집 가족 같은 거죠. 이태리의 독립운동가였던 분인데 그분이 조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조국은 그냥 땅이 아니다. 조국이라는 거는 이거는 같이 사는 사람들이 자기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키고 싶은 그런 이 공동체가 조국이지, 그냥 뭐 영토만 있고 어 그렇다고 해서 사람만 있고 이렇다고 해서 조국이 되는 건 아니다 라는 그런 조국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저한테 대한민국이란 공동체를 지켜주는 게 결국 두 가지 같거든요. 그 외부의 적으로부터도 공동체를 지키고, 또 내부의 어떤 불평등이나 갈등이나 분열이나 이런 거로부터도 공동체를 지켜내는 게, 지킨다는 게 결국 보수니까, 저는 참된 보수는 어, 내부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공동체를 지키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 연대감이라 그럴까요? 유대가 있는 게 그게 공동체고 조국이지, 그런 게 없으면 우리는 뭐 그냥 각자 따로따로 살아가는 사람들일 뿐이니까 굉장히 외롭고, 또 도움이 필요해도 국가든 이웃이든 아무도 어, 도와줄 사람이 없고, 그래 되면 그거는 공동체가 아니겠죠. 그게 누구의 위협이든 그런 위협으로부터 국민 생명, 안전, 재산을 지키는 거는 그거는 뭐 정치인이 당연히 해야 할 일인데, 그래서 저는 어, 그런 어떤 저한테 대한 비난이나 뭐 조금 의도적인 비판에 대해서 전혀 전혀 개의치 않고, 어, 제가 생각하는 어, 외교안보, 어, 안보, 국가안보의 중요성에 대해서 늘 저는 강조를 하니까, 제가 그런 비난은 받지만 저는 그런 비난이 어, 정말 정당한 비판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